안녕하세요. 내과식당TV 정석후입니다. 오늘은 고혈압 환자의 식이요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혈압 환자의 식이요법 하면 우리가 제일 먼저 생각하는 게 덜 짜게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데요. 맞습니다. 소금은 고혈압에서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 소금을 줄이는 것은 고혈압 환자의 식이요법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는 것은 맞는데요. 이 소금을 줄이는 것뿐만이 아니라 칼륨, 칼슘, 인, 마그네슘과 같은 무기질의 함량도 증가시켜야 혈압을 낮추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 고혈압 환자들이 검색을 좀 하다 보면 고혈압 환자의 좋은 식이요법이 뭐가 있을까요? 이렇게 검색을 하다 보면 DASH 식이요법이라는 것을 접해볼 수 있을 것입니다. 이 DASH라고 하는 것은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소금을 낮추는 것뿐만이 아니라 칼슘, 칼륨, 마그네슘 등의 함량을 증가시킨, 다시 말해서 무기질 함량을 증가시키는 식사요법을 포함한 것을 미국 국립보건원에서 발표한 DASH 식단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DASH라고 하는 것은 영어로 DASH인데요. 이것은 뭐냐면 Dietary Approach to Stop Hypertension이라고 해서 고혈압을 줄이기 위한 식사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DASH 식사요법의 가장 기본은 지방과 소금을 줄이고 전곡류, 정제되지 않은 곡류를 이야기하는 전곡류, 과일, 채소, 섬유소 이러한 것들을 많이 먹는 식사요법을 이야기하는 것이 이 DASH 식사요법의 기본입니다. 지금부터 내과식당에서 이 DASH 식사요법에 대해서 5가지 팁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포화지방산, 콜레스테롤, 총 지방의 섭취를 줄이세요. 우리 식탁에서 붉은색 육류 대신에 어류로 대체하는 것을 추천드리고, 유제품 같은 경우에도 저지방 유제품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과일, 채소는 꼭 드세요. 과일, 채소는 식이섬유, 마그네슘, 칼륨 등 여러 가지 무기질이 풍부하기 때문에 우리 몸에서 혈압을 낮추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매 끼니당 채소는 한두 접시 드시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과일은 하루에 사과 반 조각 또는 한 조각 또는 배 한 조각 정도를 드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 정제되지 않은 곡류, 즉 전곡류의 섭취를 늘리세요 입니다. 현미, 보리, 통밀 같은 경우에는 정제된 곡류에 비해서 칼륨, 마그네슘, 인산 등의 여러 가지 무기질을 많이 함유하고 있기 때문에 전곡류라고 하는 것을 많이 섭취할수록 좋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당뇨 환자나 고혈압 환자한테 흰 쌀밥보다는 잡곡밥을 먹으라고 하는 이유도 이와 같은 이유입니다.
또한 빵을 드실 때도 통밀빵이나 호밀빵 같이 전곡류로 제조한 빵을 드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네 번째, 견과류 꼭 드세요. 견과류에는 단백질, 섬유소, 마그네슘이 풍부하기 때문에 우리가 매 끼니 아까 말씀드렸던 채소와 샐러드를 드실 때 거기에 얹어서 같이 드시거나 아니면 스프를 드실 때 꼭 곁들여 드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하지만 주의하실 것은 견과류는 지방을 많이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너무 과다한 양의 섭취를 하지 않도록 주의하셔야 합니다. 오늘 마지막으로 제일 중요한 것은 소금 섭취를 줄이세요 입니다. 이 혈압 환자에서 가장 중요한 게 소금이기 때문에 소금 섭취를 줄이라고 제가 말씀드리는 건데요. 우리나라는 일반적으로 전 세계 WHO 기준으로 봤었을 때 전 세계에서 평균적으로 5g의 소금을 먹는다고 한다면 우리나라 사람들은 하루 평균 그 3배에 달하는 15g의 소금을 섭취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이 얼마나 짜게 먹는지를 알 수 있는 지표인데요. 실질적으로 저도 이제 덜 짜게 싱겁게 먹어보려고 노력을 해봤는데 생각보다 쉽지는 않습니다. 소금을 하루에 15g에서 5g으로 낮추는 것은 쉽게 얘기해서 라면을 끓여놓고 거기다가 물을 한 500에서 1000ml 같이 넣고서 다시 먹는 느낌입니다. 그렇다면 어떤 생각이 들까요? 이럴 바엔 안 먹는 게 낫겠다라는 생각이 들 것입니다. 그만큼 고혈압 환자에서 소금을 낮추기 위해서는 싱겁게 먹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싱겁게 먹는다는 것은 어떤 뜻을 의미할까요? 일반적으로 우리가 김치를 물에 씻어 먹거나 아니면 라면을 끓일 때 물을 많이 넣고서 끓여서 먹고 심심하게 이렇게 먹으라는 게 아니고, 오히려 이제 음식을 심심하게 먹으면서 향신료를 첨가해서 그 음식 특유의 고유의 맛을 살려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것은 저도 물론이고 우리나라 사람들이 국물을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이 국물에는 엄청나게 많은 소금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의하실 건 뭐냐면, 우리가 국이나 찌개 같은 것을 먹을 때 이 건더기를 우선 먹는 것을 원칙으로 하시고요. 그리고 국물을 남기는 습관을 항상 들이셔야 합니다. 그렇지 않고 그 국물을 모두 다 먹는다고 한다면 고혈압 환자에게는 도움이 전혀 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고혈압 환자에 도움이 되는 식사요법 5가지 팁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